안녕. 오늘은 이직 후 처음으로 올리는 유튜브 영상이네요. 음, 오늘은 이렇게 차분하게 제 이직 관련해서 너무너무 궁금해해 주셨던, 그리고 많이 질문 주셨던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는 Q and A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 채널 보신 분들은 너무너무 익숙하실 이전 회사 친구들, 그 친구들이 만들어준 깜짝 영상 선물도 공개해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음, 오늘 이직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철저히 제 생각, 제 기준, 제 의견이니까요. 이게 맞는 거다가 아니라 아, 저런 마음으로 이직을 준비했구나, 그렇게 이해해주시는 마음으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우선 첫 번째, 가장 궁금해해주셨던 그런 질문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저는 오 년간 CJ ENM에서 광고 기획 업무를 했었고요. 이번에 이직한 곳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는 무신사! 우리나라 최고의 패션 커머스 기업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어제 인스타그램으로 살짝 공개하기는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시고 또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고 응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음, 사실 이 질문은 제가 굉장히 따로 많이 받았던 질문이기도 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이 답변은 철저히 제 생각이자 제 이직 기준이에요. 음, 일단은 무신사라는 곳 자체가 스타트업이라고 하기에는 이미 너무 커져버린, 막 기업 가치가 일조 원이 넘는 유니콘 기업이기 때문에 초기 스타트업이라는 단어에서 오는 약간 불안함? 그런 부분들보다는 엄청나게 배울 수 있겠다, 그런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이직을 했고요. 음, 대기업에서 배울 수 있는 업무랑 스타트업에서 배울 수 있는 업무의 장단점이 되게 명확히 있다고 생각해요. 뭐 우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A부터 Z까지 잘 짜여져 있는 업무 시스템, 체계적인 환경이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업무가 굉장히 분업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맡은 내 직무를 좀 진득하게 깊게 파고 배울 수 있는 건 대기업에서 누릴 수 있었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하나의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부서마다 맡고 있는 업무가 정확히 분업화가 되어 있거든요. 한마디로 나는 내 일만 잘하면 된다. 그런 점에서 좀 그런 업무에 대한 전문성은 기를 수 있지만 한 가지 일만 오래 하면은 느낄 수 있는 약간 지루함, 권태로움 그런 거라든지 업무 스펙트럼을 좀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업무 경험을 다양하게 쌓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게 단점일 수 있죠. 반면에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맡은 일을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업무 경험도 많아지고 일이 결정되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확실히 업무에 대한 성장 속도도 그만큼 더 빠를 것 같다는 기대가 있어요. 좀 더 프로페셔널해질 것 같은, 배우는 일도 좀 다양할 것 같고요.
사실 가능하다면은 양쪽을 다 경험해보고 각각의 장점만 흡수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게 best of best겠죠. 음, 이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오 년간 한 가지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했던 커리어랑 너무 다르지도 않으면서 어, 좀 산업 자체의 미래가 밝은 쪽으로 그런 회사로 이직해서 제 커리어를 좀 다양하게 확장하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요. 그리고 사실 유튜브에 대해 제재가 없는 곳으로 이직을 해서 어, 굉장히 좀 우리 수박씨들한테 편하게 더 다양한 모습을 자유롭게 보여드릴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서 이직을 결심한 부분도 있었어요. 보통 이직할 때 고민하는 게 내 커리어랑 맞는지 아니면 앞으로 조금 뜨는 미래가 밝은 업종인지 그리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인지 아니면 연봉인지 되게 다양한 조건들이 있을 텐데요. 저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패션이라는 분야이자 그리고 유통, 이커머스 이런 산업 자체가 굉장히 유망하기도 해서 하고 싶었던 일이랑 미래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이직을 결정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질문들은 제가 굉장히 많이 공통적으로 받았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었다면 그 외에도 되게 다양한 질문들이 있었어요. 어, 신입은 몇 년 일하고 이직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이직을 할 회사 직무, 분위기나 직접 면접을 보게 될 담당자가 어떤 성향인지 그런 거에 따라서도 다 다를 것 같고 답은 없는데 신입사원 기준으로 삼 년 정도가 안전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사실 일 년은 정말 어떤 업무를 제대로 배웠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사회 경험, 업무에 되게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직을 하면서 본인이 어떤 직무에 어느 정도의 경력이 있고 장점이 있다고 어필을 하려면 적어도 이, 삼 년 정도는 업무 경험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이직을 준비하는 게 제가 제 친한 후배라면은 해주고 싶은 그런 조언이에요. 음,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하셨던 게 연봉 협상 관련한 그런 질문들. 근데 이거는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답이 없대. 근데 이거는 그냥 어떤 협상이던 기본적으로 동일한 게 본인이 이직할 수 있는 마음속의 하한선을 정해두시고 일단은 더 높게 불러야죠. 그리고 또 인사팀은 좋은 인재를 영입하되 연봉을 조금이라도 깎아서 모시고 오는 게 회사에 당연히 도움이 되니까 이직자는 상한선을 부르고 인사팀은 하한선을 부르는 게 당연한 논리이지 않을까요? 사실 저도 제가 지금 맡게 된 업무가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경력이랑 그렇게 동일한 업무는 아니에요. 어, 하지만 제가 수박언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얻은 꿀팁이라든지 좀 고민을 했던 경험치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사실 다른 업계로 이직할 때 적어도 내가 경험은 없더라도 내가 하고 싶었던 일, 해보고 싶은 일이니까 이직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예 아무 관심도 없고 커리어랑 관련도 없는데 그냥 생뚱맞게 이직하고 싶은 마음은 아무도 없으실 테니까요. 다른 업계로 이직하고자 할 때는 좋아하는 일이라는 관심을 좀 넘어서 그만큼 내가 배우려고 노력했다, 스터디했다라는 그런 노력이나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일단 면접 볼 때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업무를 이직하려는 곳의 업무랑 최대한 적용을 해서 어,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이 일이 지금 이 업계에서는 이렇게 쓰일 것 같습니다 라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별도 아름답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굳이 돈 이야기, 연봉 이야기를 하면서 헤어질 필요가 있을까요? 음, 그냥 다른 업무도 해보고 싶고 내가 좀 더 해보고 싶은 일을 경험해보려고 한다든지 그냥 그렇게 애둘러서 이야기하면은 전부 응원해주시지 배은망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세요. 이직 성공 꿀팁. 사실 이거는 저도 이직을 많이 해본 사람은 아니라 잘은 모르겠는데 우선 면접은 내가 지금 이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걸 일 차 증명하는 시간이라는 거를 잘 생각하고 우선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명확하게 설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적어도 내가 해왔던 일들은 내가 제일 잘 아는 거잖아요. 그럴 때 버벅거리지 않고 똑부러지게 대답을 해야 아, 이 사람이 제대로 일을 해왔구나 라고 생각하실 테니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왔던 일들을 앞으로 하게 될 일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고 그게 얼마나 이 일에 도움이 되는 일일지 잘 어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뭔가 예상 밖의 질문이나 날카로운 질문들이 나왔을 때 멘탈이 무너지지 않는 거. 무조건 정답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연한 대처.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사실 이직 Q and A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종종 받는 질문이에요. 제가 되게 자존감이 높아 보이나 봐요. 저한테 그런 거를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우선 이직할 때 자존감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된다 하는 상황이라면 저는 조금 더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이직을 고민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직이라는 건 내가 옮겨갈 회사 입장에서 보면 내가 지금 뽑을 이 사람이 이 회사의 이 포지션에 와서 이런 이런 역할을 잘 해줄 거야 라고 기대를 하고 뽑는 거고, 그만큼 신입사원처럼 일을 하나하나 가르쳐주면서 천천히 성과내는 걸 기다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근데 내가 좀 자존감이 떨어져 있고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약간 자신감이 없는 상황에서 이직을 하게 되면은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이직 준비를 하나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그냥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들여다보고 사랑해보자. 근데 그게 너무너무 괴롭고 힘든 상황이라면 적어도 내가 지금까지 이 일에 투자한 시간, 내 인생이라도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게 그 시간이라도 진심으로 사랑해보자. 어, 시간 버렸다. 내가 괜히 이 회사를 왔다. 그런 마음이 가득한 채로 이직을 준비하게 되면 새로운 회사에 가서도 나는 지금까지는 제대로 한 게 없는 사람이야 라는 마음으로 자신감 없게 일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짧던 길던 내가 지금 회사에서 배웠던 점, 성장할 수 있었던 점을 좀 잘 들여다보고 그걸 진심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네, 지금까지 제 이직에 대한 짧은 Q and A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음, 앞으로도 무신사에서 재밌는 일, 다양한 경험을 쌓으면서 또 우리 수박씨 분들한테 무신사 출근 룩도 보여드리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아마 이 차로 궁금하신 질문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정성스럽게 답변 달아드릴게요. 구독도 꾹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CJ ENM 친구들이랑 케미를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던 우리 수박씨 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보너스 영상. 이직한다고 친구들이 만들어준 굿바이 영상인데요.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는 사실 이거 보면서 엉엉 엄청 많이 울었어요, 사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재밌게 만나요. 안녕! 해서 단독 상품 만드는 그런 거랑 음. 영상을 따로 제공해준대요. 만들고 거기 메이킹 영상도 만들고 그 단독 제품 알아서 판매하는 것까지 꾸려서 하면은 저희 이제 그거 홍보해주는 영상 다 만들어서
그 시나리오에 대한 비용을 받지 않고 그 광고 소재로 쓰는 거에 대한 초상권 삼백만 원만 받고 이제 우리
이제 빨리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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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거 어차피 타임 없어. 빨리 해야 돼. 잠깐만.
아니, 대리님 올 거라고요, 삼월 구일에.
고생했어, 안녕. 조심히 가. 내 오 년의 끝.
아니, 이렇게 쫓겨나듯이 퇴사할 줄 몰랐어.
쓸쓸해 보인다.
그 디자인 약간 하고 있는 거지?
얘가 이거 찍는 거야.
해야 돼. 이거 깨. 이렇게 발로 깨.
간다, 간다.
신발 기침해 좀 이따가. 잠깐 하기 전에.
아니, 노래 어떻게 노래 빨리 노래가 제목이 아니야 지금.
아, 기침해, 기침, 기침.
지금 노래 아니야. 빨리 일어나. 우리 한번 올려.
감상 타임 일단. 감상 타임. 네, 고맙습니다. 죄송한데, 네, 한번 갈고 다시 갈게요. 자, 다시 왼쪽. 다시 왼쪽 가겠습니다.